자, 오늘 수리할 차량은 그랜져HG입니다. 그랜져HG 어, 디젤이고요. 알엔디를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음, 운행 키로수는 이제 한 육만 정도 탔습니다. 육만 정도. 일단 어, 예방 정비 차원에서 흡기 클리닝이랑 인젝터 클리닝이랑 디피에프 클리닝을 작업을 진행을 하시고자 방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작업을 이제 시작해 볼게요. 디피에프 탈거 완료했습니다. 이게 디피에프는 터보차저 쪽에 어, 이 볼트를 풀게 되면은 아, 이게 빠가가 나요. 빠가가 나서 나사산이 이렇게 다 넘어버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게 안 풀려요. 열 처리된 볼트가 열이 식었다가 올라갔다가 식었다가 올라갔다가 하니까 잘 안 붙습니다. 그래서 이 볼트를 새 걸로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새 걸로 지금 교체를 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에이치지 디피에프 탈거를 했고요. 이제 육만 킬로 탄 에이치지인데 디피에프 클리닝을 할 겁니다. 지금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를 해놓은 상태고 얼마만큼 더러워지나 한번 볼게요. 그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연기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시커먼 연기. 저게 흑연 덩어리입니다. 흑연 덩어리. 자, 이제 물을 틀고요. 자, 디피에프는 무조건 수압으로 때리셔야 됩니다. 수압으로. 수압으로 때려야지 안에 쌓여있는 것들을 백 퍼센트 제거를 합니다. 어우, 시커멓습니다. 아, 이거 보이시죠? 시커멓죠? 물이. 자, 이게 좀 전에 에이치지 디피에프 털어놓은 겁니다. 자, 봐보세요. 여기 애쉬가 장난이 아니죠. 아우, 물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시커멓습니다. 육만 킬로밖에 안 뛴 차량인데 이 정도로 쌓인 정도면은 디피에프는 제가 봤을 때는 못해도 육만 킬로 정도 되면은 오만에서 육만 정도 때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예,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아무쪼록 차량 관리가 필수적으로 이루어져야지만이 차가 큰 문제를 안 일으킵니다. 관리가 필수만큼 제대로 알고 제대로 관리하시는 것만이 돈을 아끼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쪼록 잘 관리하셔가지고 좋은 차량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디피에프에 관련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